아니, 하는 거냐고.
하는 거야. 그 이거 언니가 들어.
저기서부터 시작해.
아니, 뱅뱅 돌아.
아니야, 일로 저 가운데 가서.
일로 와. 언니가 들어.
저기가 보여야 돼. 내 가운데에서?
자, 이렇게 해서 엄마가 가운데 와야지.
응.
어.
더 멀리 해야지 이렇게. 아, 들어가게. 시작.
아니, 잠깐만요.
시작. 돌아.
아니, 누른 거야?
누른 거야.
지금 하는 거야?
<laughs> 어, 하는 거야. 이렇게 돌아 이제.
시작. 아니, 근데 이리 와봐, 이리 와봐.
<laughs> 360도 돌아.
여기 이게 잘 보이게 돌자고.
아, 나 진짜.
다시 해봐. 지금 계속이야?
뭘 다시 해. 그냥 돌면 돼. 동영상이야. 어. 하나, 둘, 셋. 아니, <laughs> 오른쪽.
<laughs> 알았어, 이렇게 붙어.
어, 붙어.
붙어서 시작한다.
하나, 둘, 셋. 오른쪽 돌아. 아니, 엄마가 안 보여.
<laughs> 뭐야?
아니, 천천히 돌아야 돼. 내가 빨리 돌리면 돼. <laughs> 잠깐만.
꺼.
아니, 왜 이렇게 못해?
아이고, 야, 처음 해보는데.
진짜. 아니, 내가 가운데 있을게. 둘이 붙어.
아, 붙어.
붙어.
엄마, 붙어.
엄마. 아니.
아니, 이쪽으로 붙어, 이쪽으로. 붙어. 얘를 잡아.
엄마.
얘를 잡으라고.
아, 뭐야? 몰라. 잠깐만. 시작. 돌아.
오른쪽으로. 니는 더 못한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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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여기가 어디야? 여기 어디? 빨간 오른쪽, 오른쪽,
하배, 고베, 고베요.
고배, 고배, 고배.
멈춰.
딩동댕.
아니야, 아니야. 옆으로 멈춰.
딩동댕.
시작. 다시 돌아.
<laughs>
<laughs> 왼쪽으로 돌아.
이건 안 되겠다.